다이와 베이트릴도 신형 모델인데요. T3 모델. 돌려보면 약간의 좀 소음이 좀 느껴지고요. 그리고 이제 반크라치가 한 번씩 생긴다고 얘기를 하시니까 제가 이제 점검 다 해가지고 그래 제가 조치를 하겠습니다. 지금 제가 베어링을 보니까 이 센터 베어링, 스풀 안쪽에 되는 센터 베어링은 조금 소리가 납니다. 그래서 이 센터 베어링은 현재 불량이고 축 쪽의 베어링은 이상이 없습니다. 제가 점검을 해보니까는요. 그리고 뭐 이렇게 사용은 그렇게 많이 안 하시는 것 같은데 약간 피니언 기어는 조금 마모는 있습니다. 이제 마모는 있고요. 일단 요 베어링, 센터 베어링 교환하고 제가 조치를 하고요. 일단 요 우리 소유주분께서 여기 보시면 요 레벨 라인드 안쪽에 이제 지금 어떤 스크래치가 많이 생겼다고 말씀하셨는데, 제가 지금 유심히 관찰하고 이제 체크를 해봐도 이 스크래치는 없습니다. 없고, 지금 이 도금된 부분이기 때문에 여기에 만약에 스크래치가 생겼다 그러면 원줄에 이제 손상이 굉장히 많거든요. 근데 제가 이 부분은 전혀 문제없이 만져봐도 전혀 문제없이 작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그냥 쓰셔도 뭐 문제 없을 것 같습니다. 이제 작업 완료했습니다. 작업 완료했고요. 네, 세상 소음도 없고 아주 부드럽게 잘 돌아갑니다. 예, 센터 쪽에 있는 베어링 하나 교환됐습니다. 작업 완료했습니다.